짠.
잘한다.
예쁘게 예쁘게 담아 예쁘게 올렸어야 되는데.
<laughs> 잘한다.
흑백 요리사 인서트 보는 것 같은데?
그래, 인서트 찍어줘.
거의 거의 한
이렇게?
흑백 요리사, 흑백 요리사.
이게 이게 뭐야?
있는데 단골이란 말이야. 갑자기 주더라고 거기서.
아니 이게 뭐야?
생긴 것도 일품 진로네.
왜? 왜, 왜 주는지 모르겠는데 주죠.
됐어, 됐어?
어.
찍었어?
귀엽다 이거 진짜. 아.
아.
추가하실 상품을 선택해주세요.
아니, 저 진짜 괜찮다니까요. 그냥 갈게요.
말 좀 들어요.
네.
의사 선생님이 하루는 입원하는 게 좋다잖아요.
당신 여기 하루에 얼마인지도 알아요? 아니, 육 일.
아유, 저놈의 이불은 왜 자꾸 덮어주는 거야? 잘 덮고 있구만.
식사 준비 중이신데
싸가지 없을 것 같았는데 유기견에서 합격.
잠깐 들려주세요.
음, 괜찮은 놈이 왔네.
달러밖에 없네. 환전은 알아서 하시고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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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내일부터 안 나오셔도 돼요.
그래, 저 싸가지 없을 줄 알았어.
그게 무슨...
미친 새끼.
와,
실업급여도 받으셨습니다.
초대장 쉽지 않을 텐데.
어, 나 바쁘지?
경영.
몰랐어.
시작! 좋았어! 카메라 의식했죠?
카메라 의식을 레전드.
아, 이것 좀 걷어줄 수
이 차가 이거네.
리필이요? 감사합니다. 지금 그녀의 전완근에 집중된. 얘는 이렇게. 얘는 이렇게. 리필이요? 맛있겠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너네 멋있다. 개 냄새? 귀여워.
야! 야 너무해! 야 미쳤다.
나는 지은 언니랑 좋았거든? 좋았는데 사실
어쨌든. 그니까 막 욕을 다 빼고 나니까 남는 게 없는 거야. 사실 나 이번에 편집하면서 느꼈어.
되게 햇살 받으면서.
왜? 왜요?
감사합니다, 챔니 요리사님.
고마워. 너무 예쁘다.
응, 귀여워.
대충 일 분 만에 그럴듯하게 만들어.
몇 분이야?
야, 이 분 남았다. 충분해, 충분해, 충분해. 이거 뭐 어디에 달아? 전구만 풀면 돼. 어떡해, 어떡해. 아니야, 괜찮아. 아직 삼십 초 정도 남았어.
아니, 개웃기. 안 된다.
빨리 찍어주세요, 근데. 아, 찍어주세요. 빨리, 빨리. 일단 찍어. 이십육 분 됐다. 아이, 야, 찍어. 찍었어?
못 찍었어.
아, 이십육에 찍었어. 안 되겠다, 조작하자. 예! 당당당당당 당당당당당.
어? 오, 예쁘다.
너 이제 빨리 그 첫눈 연습해. 빨리. 오. 좀 더 어두워야 될 것 같아.
음. 하나,
하나, 둘, 셋.
부담. <laughs> 부담. 엎어지면 코다이.
오, 좋은데?
나 이제 잘 잡아.
Merry Merry Christmas. 안녕 잘 지내. <laughs> 나도. 하나 둘 셋.
음, 미쳤다.
다 먹었지? 너무 맛있는데? 어, 근데 우리 반잔씩 먹자.
그래.
나 약간 위기를. 어.
어.
근데 나 또 그 안주 없이 술 못 먹는 버릇이 있어가지고.
나, 나 그 회는 일 인 일 점 일 점 일 잔 해야 되는 버릇이 있어.
어, 그니까.
개빠름.
근데 진짜 이거 이월에 올라올 거야. 아, 지금 밀린 거 천지야? <laughs> 이런 거 해줘야 된다.
너 맨날 짠한다고 내가.
아니, 이거는 흐르시는 관계로 카메라 오셔야 할게요. 이렇게 이거라고. 이거.
아까. 아까도 아니야.
커피 먹고 싶다고요. 실은 칠 분 남은 잠시. 엔젤리너스 괜찮? 야, 안 돼, 시간.
진짜 개웃겨. 왜?
없을 줄 알았거든? 여기 뭐 관광을 할 때도 없고.
그니까.
덕분에
관광이라니 방어 관광.
손가락이라고. 뭐야?
이 또 계란찜 조지지.
보여줘, 보여줘. 카메라에 보여줘. 어, 진짜 보여줘.
조져버리.
근데 아픈 말이야?
아니? 아픈 건 여기가 아픈 거야.
음.
겁나게 아파.
안 돼, 가려야 맛이. 아, 오케이.
아무 일도 없었다.
응.
아무 일이 있었는데.
일단, 일단 멀쩡하게 만. 근데 이거 찍고 있는데 이거 다음 이거 놓고 딴 거 갖고 가면은 조금.
아니 내가 언제 그랬어. 이거에 담아서 예쁘게 가져가자 그랬지.
아니.
아.
아, 우리 맥주 먹어?
오케이.
어, 좋아요.
이거 가져갈 거예요.
이거 비나.
<laughs>
막
가자. 됐다.
진짜 약간 못 말리는 애들 같아.
난 어른이야.
못 말리는 사진들. 우리도 어른이야. 그래서
오늘 감자 먹고 싶은데 사면 안 돼?
먹어 먹어 먹어.
샀어, 샀어, 영아, 샀어, 영아, 샀어.
오늘 감자 안 샀어.
샀어, 샀어, 샀어.
아, 샀어, 샀어.
<laughs> 너는 이제 갓 어른.
가드름 같은 소리.
나는 이미 어른.
짱어른.
짱까지는 아니야.
이미 서른.
짱까지는 아니야.
이미 마흔.
짱은 싫고 어른.
아, 어, 씨, <laughs> 잠깐만. 얼음 맞아?
존맛. <laughs> 야, 어른도 단 거 좋아해.
얼음 맞아?
아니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야, 그 뻥튀기 사지?
또 사?
여기 있잖아 뻥튀기.
니 요즘? 미쳐버리겠다.
내 번호 알아? 어, 나 전복 먹었어.
우리 엄마 번호도 모르는데.
나 벌써 핸드폰 잃어버릴 때마다 영희 번호 써.
<laughs>
<laughs> 내가 기억하는 번호가 그거밖에 없어. 진짜 아무도 안 가져갈게.
진짜 아무도 안 가져가.
여기서?
응. 아, 근데 안 될,
이게 그 똥꼬에다가 똥꼬에다 걸어. 똥꼬에다. 됐어. 됐어. 아, 똥꼬 안 되네.
될것 같은데?
지금? 봐봐, 똥꼬. 똥꼬. 아!
아니, 근데 안 될 것 같아.
아니야, 그러지 마.
<laughs>
그러지 마.
오! 그 이번에 내가 해볼래. 이번에 내 아니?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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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야, 내가, 내가 다 했다고.
아!
가만히 있어봐. 마지막. 내가 지금 못하면 네가 해. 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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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하나 더 뽑아줄게. <laughs>
우와, 여기도 먹었어?
누나 자리 구천 원 썼어.
우와, 씨, 뭐야? <laughs> 왜 나도
<laughs>
귀여워. 야, 크리스마스 귀여워.
좀 귀여워. 우와.
귀엽다.
엄청나죠? 아, 나 잘해.
꽤 귀여운 거 먹었네.
아, 옆에 정신병 있다. 엄마, 여기 이거 먹고
이게 가장의 무게.
가장.
가장의 가장의.
가장이야.
어떻게 알았지?
우리 딸
그래 난 돈이나 벌래. 가장의 무게입니다, 여러분. 딸 셋 낳으면 저렇게 됩니다. 신발이 터졌음에도 불구하고, 다리가 다쳤음에도 불구하고 뚜벅뚜벅 걸어가야 합니다.
여자친구 아니야? 아니, 양손이야, 진짜. 저의 신발.
아모르 치킨 빰빰빰.
나나나나나나.
도착을 했습니다. 장을 이만큼 먹었고요. 존나 먹었고요. 존나 추울 거예요.
박박 땄습니다.
존나 박박 닦아. 거의 내가 지금 방에 안개 낀 줄 알았어.
나 이거.
아, 눈 개부셔.
아니 이게 조금.
아니 근데 너무
잡아줘야겠다.
아, 왜 안 보지?
다시 어제 저녁으로
벗어 벗어줘.
일단 한잔할까요? 한잔할까요? 즐거웠습니다.
네, 아니 아직 안 끝났어요.
네. 아, 맛있다. 아, 맛있네.
너 가네?
우리가 다 이 그 미친 완급 조절한다니까. <laughs> 예뻐.
너네 하나로 먹어.
짜연.
짜연.
짜연. 네, 카메라 맞춘다. 너무 한날 같은 하루였다. 한시간 엄청 짧은 하루를 뭐라고 하지?
순간 같은 하루였다?
찰나.
찰나 같은 하루. <laughs> 이과여가지고. 네.
와. 그 진짜 칼국수 국물이다.
어, 너무 맛있다.
안녕, 안녕해.
집에 좀 보내주세요. <laughs> 제발.
너 그거 어디 갔어? 어? 비님 옷 소품 안에. 궁금하게.
안 받으시게.
감사합니다.
너 원래 가면은 서울 가서 서울에서 다시 갈아타서 수원 가야 되는 거야?
그래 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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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랑. 그래 뭐야 약간 말랑 말랑
아니야? 물떡 아니야?
근데 내가 맨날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씨, 니 존나 찌고 개많이 시켰지.
내가 이렇게 쥐고 있어.
어, 쉣.
하나 확인해야겠다.